뭐 가지도 따오고 뭐 그렇다고. 아, 10시 넘으면 10시 조금 넘으면 와. 나 같이야. 그랬더니 아직도 안 오고 있네.
네가 갖고 다리 잘라도 올라면 한참
느려.
다쳤나 다리를.
아이, 수술해서 그래.
고추 부각 5,000원, 토란대 말린 거 5,000원, 호박 앞에는 2,000원, 뒤에 거는 두 개 3,000원, 안 매운 고추 3,000원, 이거 에리 고추 3,000원, 돈부콩 5,000원, 아 만원, 만원, 만원. 이거 못생긴 고추 3,000원씩.
3,000원.
그 다음에 고추잎 한 보따리 10,000원, 10,000원 넘는.
근데 왜 그걸 찍어?
호박잎 3,000원, 호박 2,000원, 고추잎 이거 삶은 거 3,000원, 가지 이거 어우 가지가 엄청 좋다.
얘는 이런 거를 좋아해. 3,000원.
이렇게 많이 났어. 이렇게 3,000원. 그 다음에 이거 고추 삭히는 거 3,000원씩, 3,000원씩 고추 삭히는 거. 이거는 한 보따리 10,000원, 이거는 3,000원씩. 이 가지가 좋으네. 오늘 가지가 좋아, 예뻐.
먹으라고 따온 거야.
아, 너무 예쁘다 가지가.
아까.
구경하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 고추가 제일 많아요.
나물 삶은 거 가져가요.
고추 부각 5,000원, 토란대 말린 거 5,000원.
고추가 요새 10,000원대요.
네?
이제 고추가 요새 10,000원대라고. 요즘엔 서리가 오니까 서리가 날이 온도가 많이 떨어지니까 미리 와서 고추 따잖아요.
예, 10,000원대예요? 예. 아, 많이 파세요.